국어 교과서 240쪽을 보세요. 1번, 다음과 같은 일을 겪는다면 어떤 생각이나 느낌이 들지 말해봅시다. 여러분 1번 그림을 보세요. 1번 그림은 동생과 함께 놀고 있는데 동생이 실수로 모래를 형의 얼굴에 탁 튀긴 것 같아요. 그럼 이때 형의 느낌이나 생각은 어떨지 선생님이 옆에 있는 친구 채희한테 물어볼게요. 채희라면 이 형의 입장이라면 어떤 생각이 들 것 같아요?
엄청 기분이 나쁠 것 같아요.
맞아, 엄청 기분 나쁠 수 있죠. 그럼 이 동생의 입장이라면 형한테 어떤 생각이나 느낌이 들까요?
형한테 미안한 생각이 들 것 같아요.
맞아요. 미안한 생각이 들겠죠. 그러면 두 번째 그림을 한번 봅시다. 자, 두 번째 그림은 달리기 시합에서 지금 이 친구는 1등을 하고 이 친구는 아쉽게 두 번째를 했어요. 그럼 여러분이 이 앞에 있는 친구의 상황이라면 어떤 느낌이나 생각이 들까요?
우승을 해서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우승을 해서 기분이 좋고 두 번째 친구라면 약간 아쉽지만 그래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세 번째 그림을 볼게요. 세 번째 그림에서는 자전거 타기 연습을 처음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뒤에서 아버지께서 잡아주시면서 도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나는 자전거를 넘어질까 말까 생각하면서 지금 이 친구 얼굴을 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? 행복할까, 기쁠까, 불안할까, 무서울까?
불안할 것 같아요.
네, 불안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쵸? 처음이니까. 좋아요. 그러면 네 번째 그림을 볼게요. 네 번째는 급식소에서 반찬을 먹는데 처음 보는 반찬이 나왔어. 그럴 때는 여러분이 어떤 생각이 들까요?
저는 이 반찬이 뭐지 하고 궁금할 것 같아요.
맞아요. 궁금한 생각이 들겠죠. 자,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나 느낌이 드나요? 바로 학교에서 문제를 풀어보며 알아봅시다.